싸지 않다. 이것도 육구구야. 짜파게티. 너도 먹고 싶어?
보통 그냥 메니나물이 아니라 흑마늘 메니나물.
중국 마켓 왔는데 구독자분이 이 소스를 추천해 주셨는데 태국 맛간장이라고 했거든요. 여기에 그 파인애플이랑 밥 볶을 때 먹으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런 거 소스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넣어 먹으니까 한번 구매해 보려고요.
응?
치아 교정 치료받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요. 오늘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회 먹으러 가요.
뭘 시켰어?
우리는 회로만 먹으니까 그지? 여기 없나? 진저 드레싱인가? 지글지글. 집에서 이거나 만들어 먹어야겠다.
치즈 있잖아.
어.
햄도 있지 않나?
응.
호떡 믹스 하나 사자.
또 세일하네?
응. 이천십구 년 말까지. 이번엔 좀 더 길어. 집에 김치용 굵은 고춧가루는 있는데 얇은 게 없어서 많이 필요가 없어.
비비고에서 뭐 많이 나오네?
그래? 가는 거. 우와, 김치 참치 덮밥, 톡 김치 알밥. 어? 밤, 밤 있어. 넌 밤 으깬 거 원하는 거야? 아니면 통밤? 맛밤?
홍밤 있어?
그냥 맛밤. 그런, 그런 건 그냥 맛밤 사야지. 근데 이것도 싸지 않다. 이것도 육구구야.
일단 그거 하나 담아.
이거 하나 담아? 그 다음에 팥 하나 담아줄까? 팥. 여름이니까. 팥빙수 해 먹어요. 이거는 삼 불 사십구. 쭉쭉 넘어갑시다. 짜파게티. 짜파게티 두 개만? 널 좋아해. 라지 두 개.
특별한 한국산 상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한국산 생딸기, 그리고 야채, 한국 취나물, 한, 어, 지금 깜짝 세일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면.
참외. 어.
우리가 찾던 귀리가 나왔어. 근데 집에 아직 귀리 많지 않나? 내 기억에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아니, 엄청 아니고.
십오 불 구십구. 이 멸치 너무 작네. 또 이건 또, 이건 또 너무 크고, 이건 더 크고, 좀 적당한 크기가 없네. 근데 이게 또 비싸단 말이야.
나물. 한국 부추가 칠십구 센트고 중국 부추가 일 불 구십구 센트. 근데 너무 한국 부추 지금 상태가 영 아니에요.
쌀값.
남편 떡 만들어주려고 찹쌀가루랑 찹쌀가루?
몇 개 사? 그냥 두부는 안 사도 돼?
그냥 두부는 어차피 월마트에서 살 거잖아.
비빔 낙지 젓갈.
어디 있어? 뀨!
낙지 젓. 뭐야, 뭐가 달라? 아, 이건 젓이구나.
어?
이건 젓갈이고.
젓과 젓갈의 차이가 뭔데? 낙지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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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젓이랑 비빔 낙지 젓갈.
비빔 낙지 젓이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어, 내가 먹었던 게 이거야. 비빔 낙지 젓갈. 크크크. 여섯, 여섯 개 살까 이거?
어.
너도 먹고 싶어?
명이나물 있네.
어디 어디? 어? 너 먹어볼래?
그래.
너무 비싸다 명이나물. 근데 원래 명이나물이 좀 비싸기는 해.
한꺼번에 담아.
그래. 옆으로 하면 되겠다. 총 여섯 개 샀어요. 여기 제가 알기론 그동안 명이나물이 없었는데 명이나물 찾았어요. 근데 너무 비싸다. 남편한테 한번 먹여주려고요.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것도 두 팩 사가요. 명이나물이 여기 아예 만든 게 있어서 이걸로 바꾸려고요.
명이나물입니다. 자, 그것도 오리지널. 보통 그냥 명이나물이 아니라 흑마늘 명이나물.
흑마늘?
잠깐만.
명이나물은 여기 항상 있는 건 아니에요?
항상 있냐고요?
네.
아니요. 요번 주하고 다음 주만.
그러니까 지난번에 갔을 때는 못 봤어가지고.
예, 왜냐면 강원도에서 이거 팔아달라고 지금 편의점 저 사람들이 다음 주 가니까 얘들 이제 없는 거지.
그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생취나물 어, 세 개 요성하고 어, 고기와 찰떡궁합인 금산 추복기님 지금 한 봉지.
이건 다음에 사요. 어, 이거는 여기 너 찹쌀가루 얼마디?
모르겠네. 이거?
고구마 전분,
한번 더 보고 볼까?
콩가루. 삼겹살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오 퍼센트?
네.
비싸요?
만드는 거라서. 치킨? 치킨은 또 처음 본데. 아, 순살 크리스.
칠구구 하는 거 지금 세일에 삼구구. 드셔보시죠. 껍데기 다 벗긴 거예요.
이거는 무슨, 이건 무슨 소스예요?
이거 탁시 소스.
아,
저기 남자친구 아니야?
제가 메가마트 오면 떡을 한 두세 봉지? 한 세네 봉지 왕창 사거든요. 떡을 워낙 좋아해서. 근데 얘는 진짜 막 끓이면 막 이상한 밀가루도 많고 아무튼 막 불고 터지고 얘는 진짜 사지 마세요. 맛이 없. 근데 이거 오리살? 얘는 쫄깃쫄깃하니 오래 끓이면 씻고 나서 되게 쫄깃쫄깃 괜찮더라고요. 저번 주 왔더니 없더니 오늘은 있네요. 일 불, 일 불 사십구. 이거 세 봉지. 떡국떡은 이 불 구십구. 메가에도 이거 우동짜장 똑같은 거 파는데 삼 구십구. 아, 우동볶이랑 쫄면도 있네. 너 좋아하잖아. 쫄면. 제가 명절에 약과, 명절마다 약과를 먹잖아요. 그때마다 한국에서도 막 약과 남는 건 다 제 몫이었는데 미국 오고 나서 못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 있어서 사려고 했는데 이거 삼백오십 그램은 오 불 이십구고 미니 약과는 백팔십 그램밖에 안 되는데 오 불 구십구예요. 완전 아이러니. 이거를 두 개를 해야지. <laughs>
또 케이씨에게는 또 C를 또 붙여야 되는데 약간 그룹 약간 예, 뭔가 좀 잘못한 거 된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케이씨로. 예, 의료시장을 시보다 되진 않습니다. 네. 아, 거의 한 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한국인을. 귀여운.